피터 재관으로 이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피터 사관대, 피터, 피터 재관.
피터 재관. 어, 피터 재관.
아, 날씨는 너무 좋네요. 이제는 좀 바람막이도 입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인천 갔다 오고 한 사 일을 앓아 누웠어요. 너무 힘들더라고, 너무. 권재관 씨가 또 유명한 또 자덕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재관 씨가 한번 타자고 그래가지고 오늘 드디어 만나가지고 제 뒤에 지금 있습니다. 아, 에, 딱딱한 운동화를 지금 신으라고 그래서 반선 신었다고 얘기했고요. 에, 이게 클릿이 아닌 이상 운동화는 약간 뒤에서 보면 좀 삐뚤어져 보일 수도 있다. 아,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형 뒤에서 타면은 실내에서 타는 것 같아요.
어, 피 빤다 그러지?
바람을 한 개도 안 들어오는 느낌.
어, 지금, 지금 미스터 권이 제 피를 빨고 있습니다.
네 명 앞에 있는 거
아, 실내에서 타는 것 같다고 합니다. 야, 그럼 내 뒤에 있으면 로라방이냐?
아, 로라방이
<laughs> 야, 로라방 가봤어?
가봤죠.
어때?
진짜 힘들어요.
힘들어?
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리고 실내보다는 실외가 낫잖아. 에이, 에이. 이렇게 잡고. 야, 우회전, 우회전 할 때 이렇게 다리를 들어주는 거야.
어? 안 들어요.
좌회전 할 때는 다리 이렇게 들어주고.
어, 알죠.
어, 어, 해야 돼. 그래, 하나 알려줬다, 내가.
평소?
어.
삼십일, 이?
삼십일, 이가 나온다고? 와, 씨. 삼십일, 이가 나온다는데.
일이 없을 때는 자전거밖에 안 타잖아요.
아, 그렇지.
일이 없잖아.
코로나 때문에. 댄싱, 댄싱, 그게 댄싱이야? 아, 야, 너 종아리가 근육이 장난 아니다. 종아리 근육이 장난 아니야, 뒤에서 보니까. 와. 야. 야, 여의도 쪽에서 반도로 그 반포 가는 방향은 또 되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느덧 벌써 반포에 왔습니다. 무진장 빠르네요. 에. 알겠습니다. 권재관 씨 자전거가 자이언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까 잠깐 들어봤는데, 와, 씨, 엄청 가볍더라고. 아, 내 것도 엄청 가볍다고 생각했는데 더 가벼운 자전거가 많아요.
너무 좋아.
왜?
그냥 공짜로 가잖아, 뒤에 보시면.
공짜로 간다고. <laughs> 내 뒤에 붙어가지고 제가, 야,
오늘 진짜 막, 맞바람 진짜 센 날이거든요.
야, 네가 앞으로 한번 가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게. 근데 야, 진짜로, 어? 아니, 진짜로, 어?
바람을 내가 맞잖아요.
그러네? 아, 씨. 완전 개꿀인데? 아, 매번 탈 때마다 힘들어. 가끔은 제가 좀 너무 촬영을 의식해서, 아, 이거 내 페이스보다 더 오버페이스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내가 인천 갔다 오면서 하게 됐어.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면 아무리 좋은 자전거라도,
제일 싫어요, 바람이.
그지? 힘들면 얘기해. 잠깐 쉬게.
더 붙어, 형이 더 붙어야 이 힘이 들 들어요.
그래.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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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어디 한적한 데 좀 쉬어야겠다. 바람 때문에 안 되겠다. 야, 김포에서 여기까지 몇 킬로지?
이십오 킬로미터예요. 여의도까지가 이십오고요.
어.
여의도가 이십오. 예, 그러니까 왕복 오십이에요, 딱.
와. 제가 이제 그 우리 권재관 씨가 취미 부자라는 거를 내가 이제 김준호 씨한테 얘기를 듣고, 준호 형이, 어, 준호 형이 나한테, 야, 재관이가 너랑 말 잘 통할 걸.
<laughs> 그래서 일박 이일에서 만났었지, 형이랑.
걔도 뭐 좋아하는 게 많아 그러더라고. 실제로 만나보니까 굉장히 젠틀맨이고, 여러분들. 일박 이일 때.
싸움을 되게 못해요.
<laughs> 어, 그 지금 주종목이 알씨하고 그거잖아.
자전거, 요리.
자전거.
너무 재밌죠, 요즘.
자전거의 세계가 모르니까. 왜냐면 나는 모르는 건 못 참거든.
그치? 이게 뭐가 아니라 자전거가 되게 보람을 느끼는 그런 운동이에요. 어디까지 갔다 성취감이 되게 커요. 그리고 되게 젠틀한 스포츠이기도 하고, 이게.
아니, 그리고 뒤 카메라 하나 연결해가지고 가니까 어쨌건 내가 갔다 온 과정들이 보이잖아.
음,
그래서 이제 갔다 와서 영상 올려놓고 보면, 아, 그래, 내가 여기 갔다 왔지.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야, 유튜브를 나는 진짜 싸이월드처럼 그냥 운영하는 것 같아.
맞아요, 형, 뭐, 보면 그래.
응, 그냥 인생 앨범이야.
어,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 그냥 올리고. 와, 허리 디스크 때문에.
디스크가 심해서
어, 나도 디스크가 좀 있거든.
그 살을 빼고 나니까 형 아침에 쉽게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자전거를 같이 탔어요.
살은 빠졌는데 조금 흘러내렸어.
아니, 아니.
<laughs> 너 여기, 너 여기 약간 흘러내렸어, 지금.
왜 이래, 진짜.
예, 예전에 통통했잖아.
에이, 살 너무 빠져서 그런가. 통통했지, 여기가 다 통통했지. 너?
나는 그래서 걱정한 게 뭐냐면, 너 뭔가 속상한 일이, 말 못할 일이 있었나 싶어가지고 그간 또 그랬어.
응. 그거는 이제 끝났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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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코로나 때문에 처음에 우리 개콘 없어졌지.
어. 응.
개콘 없어졌잖아.
응.
일단 내 주종목이었는데, 어, 멘붕 왔었지.
멘붕, 멘붕, 멘붕. 아, 다 왔지, 그때는 뭐.
예, 네, 말도 마요.
힘든 친구들 진짜 많지, 지금.
많죠.
아이, 가수들도 지금 행사 못하고 공연 못하고 얼마나 힘든데.
아니, 가수분들 그 위문열차에 많이 오잖아요.
어.
특히나 뭐 걸그룹이나 오면은, 오면은 올해 이게 첫 번째 일입니다라고 하는 애들 진짜 많아요.
어. 많지. 초반에는, 아, 갑자기 이제 환경이 바뀌니까, 아, 씨, 이거 뭐지 하면서 약간 좀 꿀꿀했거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 뭐라도 하자. 특히나 운동이 중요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요.
기본적으로 운동을 안, 운동을 해야 사람이 좀 그런 약간 뭔가 좀 잡생각들이 사라져.
잘, 맞아요.
어.
아, 막 꿀꿀하고 막 그럴 때 저도 그러니까 무조건 자전거 갖고선 한 오십 킬로미터 막 백 킬로미터씩 타요.
어. 그래.
그러면 아, 이게 뭐 하는 걸까라고 하면서 찝찝한 마음 갖고 갔다가 집에 들어갈 땐 좀 편해져.
나 요즘에 지방에 이제 도장 찍으러 좀 다니고 싶거든. 시간, 시간 될 때. 어떻게, 어떻게 할까?
형 차 카니발이에요? 아니면 뭐요? 그러니까 있어요? 아니면 뭐 승용차요?
승용차야. 야, 그래서 툴레 전기 자전거까지 실으려면은 이거 볼 있지, 볼.
아, 예, 이 형이 그게, 이 형이 그게 장비병이 좀 있구나.
어, 볼에다가 끼워가지고 하는 거 미국식, 유럽식 그거 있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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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근데 이 볼 끼는 거가 백오십만 원. 이거, 이것만 백만 원인데 이백오십 깨지더라고.
그러니까
코란도 스포츠나. <laughs>
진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달라요, 이 사람이.
어. 어, 코란도 스포츠나, 어, 무쏘 스포츠 <laughs> 중고를 사가지고 그 뒤에다 자전거도 싣고 때로는 오토바이도 싣고 사 인승이면은 어, 이 인승 뒷, 뒷좌석에다가 캠핑 장비 때려넣고.
이걸 하면 그걸 산대. 어, 오토바이 지금. 어, 형 캠핑도 가요?
아니, 그 생각, 주변에서 캠핑하자 꼬시나 무진장 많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냥 코로나 끝날 때까지 사람 최대한 피해서 나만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을 좀 할까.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캠핑 좋다.
그 생각이야.
아, 근데 그거 차 한번 뭐 중고로 산다면 난 뭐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오토바이도 어쨌건 오토바이도 되게 비대면 하기 좋은 그런 취미거든.
맞아, 맞아.
헬멧 쓰고 있는데 뭐 게임 끝이지.
맞,
자전거도 어차피 사람 뭐 마주칠 일 없지.
맞.
뭐
그리고 형은 암만 숨이 차도 이걸 내리는 법이 없더라고.
철저하지. 이게 습관이 돼서 그래. 자, 여러분들 그 권재관 씨하고 지금 이제 양갱을 먹고 잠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약속 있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잠실까지만 갔다가 오는 걸로. 최근에 레이싱 드론인가 그거 있던데? 네. 나 그거 관심 무진장 많거든?
아, 소개해드려요?
아니, 그거 재밌어, 재미없어?
어려워요.
아, 나는 엔진카 좀 갖고 놀고 싶어. 아... 엔진카 기름 넣어서 하는 거. 네. 그거 좀 갖고 놀고 싶어. 속도 내면 바람이다. 지나겠습니다. 아, 허벅지, 허벅지 힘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너 진짜 종아리에 그냥 알이 장난 아니다. 아, 아, 아.
턱, 턱, 이거. 오케이. 홀, 홀, 홀. 오케이. 저 권재관 씨 거 자전거 가지고 여러분들 천만 원짜리 됩니다. 천만 원. 엄청 가볍더라고. 야, 안 되겠다, 이거 바람 때문에. 아이씨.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나, 야, 인천 가는 느낌이네요. 그래도 저기 십삼 년 경력에, 아, 권재관 씨, 예, 잘 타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저는 이제 자린이고, 네. 잠, 잠실 저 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허벅지가 배에 닿는 건 정상이야?
아, 그게 살쪄서 그래요.
그지? 살쪄서 그렇지? 어.
나도 닿다가 이제 안 닿아요.
아, 그래.
네, 나 그거 안 닿을 때도 신기하다.
어. 아니, 무릎이 명치를 자꾸 때려. 어. 에. 예, 슬로우. 예, 슬로우. 오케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근데 오늘이 진짜 빡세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어.
와, 나 올 시즌 들어갖고 최고의 바람이야, 진짜.
그지?
올해가. 이쪽 페달을 어, 이렇게 돌려서 여기 오게 만들어요.
어.
상위.
여기 오게. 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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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위에. 예.
어.
하고 눕혀요.
눕혀.
그러면은 자전거가 예, 크랙이 안 나요.
어. 크랙 안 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자전거 혼자 타는 거랑 둘이 타는 거랑 거리가 달라요.
너. 어. 아, 그래?
예. 혼자 타면은 오십 킬로미터 타면은 아, 그래도 힘들다 뭐 이렇게 하는데, 둘이 타고 그러면은 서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바람 맞고.
맞네. 어. 맞아, 맞아. 그, 나도 여기까지 오는데, 그나마 덜 결결된 것 같아.
그쵸, 그쵸.
확실히.
그게 있어요.
어. 내가 아무래도 자전거 초보니까, 그 우리 자전거 선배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거든.
어, 와, 봤어, 나도.
근데, 자꾸 이제 엠티비, 엠티비, 엠티비 이제 또 사라고 꼬시고, 기함급은 좀 아니잖아, 아직.
그분들 정말 아니죠.
솔직히 아니지.
근데 나는 이런 건 있었어요.
뭐.
나는 물건 같은 걸 살 때 중간 걸 사면은 나중 되면 내가 제일 끝에 걸 사고 있더라고.
어. 그렇지. 결국엔 그렇게 되지.
그래서 제일 좋은 걸 사자.
어. 어. 그래서 제일 좋은 걸 산 거야.
네, 그때 제일 좋은 걸 산 거예요. 이거 사서.
아. 너 이거, 이거 클릭도 다 자이, 자이언트 거네?
이것도, 예.
아, 너 뭐 친해? 샵이랑?
여기랑 친해서.
누가 보면 좀 광고인 줄 알겠다, 야.
아닙니다. 광, 광고 좀 해보자.
<laughs> 어.
좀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어.
내 유튜브는 형 왜 아무것도 안 붙어요?
재관둥이?
예. 내 돈 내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물건을 빌려주세요.
어. 어.
그리고 반납하든지 아니면은 뭐 조그만 거 이렇게 받고 하는 건지, 난 뭐 그렇게 광고라고 해갖고 떡하니 멋있게 들어오는 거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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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기업에서 좀 욕심 낼 만한 그런 것들을 좀 시작을 해. 어.
그래도 내가 알씨에 내가 많은 사람들이 알씨 하는 거 알고 있고 좋아하고 그 사람, 그 사람들이 어, 많이 또 인정해 주시고 그러니까는 내가 그것 때문에 안 놓고 계속 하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피터 재관으로 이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피터 사관 되지. 피터, 피터 재관.
피터 재관. 어, 피터 재관. 어, 피터 재관.
재관둥이로 가야지. 피터 재관으로 가야지.
어, 피터 재관으로 해서 지에스인가 뭐 그거 사라고?
피터 재관. 네 키하고는 비, 지에스, 너도 칼라도 지에스 칼라네. 그러니까 네가 몰라 하나님도 인생을 좋아하는구만.
아니에요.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 샀어요.
아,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 네 기럭지는 아깝다고. 지에스 기럭지라고. 어? 그거 비엠더블유 타면 괜찮지. 어.
아, 좀 누가 좀 말려줘요.
<laughs>
김치찌개집 진짜 맛있는 데를 알거든요.
어딘데?
소하동에 있어요.
소하동이 어디야?
그러니까는 어디냐, 광명 쪽이에요. 한적해요. 거기는 사람도 없고.
아, 그래?
근데 가서 먹으면 거기는 나는 자전거를 안 타고 가서 먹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어. 그럼 거기는 약간 우리가 중간 지점 만나서 한번 가면 되겠네.
그쵸. 안양천 합수부 있어요.
아.
그 정도에서 딱 만나서 가면은 아주 좋아요.
아. 그래. 전기 타고 갈게.
아니, 왜 저거 잘 타면서 왜 그래요?
<laughs> 아니, 파스 방식. 너 모르는구나.
아, 아, 파스 방식으로 이거 계속 지, 지면서 가는 거 그거?
너, 그래. 아니, 파스로 가야지. 이 스로틀 방식은 이거는 전기 스쿠터고 이런 거 탈 필요 없고 운동 안 되잖아. 근데 파스는 돼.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와요.
내가 시승을 얼마 전에 했어. 저 파스 방식을. 근데 야, 이게 운동이 되긴 되더라고. 제일 약하게 하면. 비엠씨 팀머신 요즘 좀 약간 멋있더라고.
일단 비엠씨 그걸 타봤어요.
뭐 비엠씨 람보르기니가 뭐야?
람보르기니를. 람보르기니 콜라보 한 자전거를.
어.
삼천팔백이에요. 사천인가? 그래요. 삼천팔백.
자전거가?
예, 자전거가.
그런 게 있어?
예, 그게 이제 그 우리나라에 두 대인가 세 대 들어온 몇 단 있어요.
산 사람들 있어?
근데 타는 사람은 나밖에 없었어요, 그때. 내 건 아니었어. 근데 그때 저 모 업체에서 그거 홍보라고 해갖고 타라고 해갖고 탔는데 신세계였어요, 그때.
어. 어, 어, 어.
아, 근데 그 비싸다는 것 때문에, 네, 그 비싼 것 때문에 그 펌프라 그러나 아무튼 어깨가 좀 올라가서 그렇지.
어, 그렇지. 그 비싼 것 때문에 그래. 아니, 말도 안 돼. 무슨, 무슨 람보르기니 뭐, 뭐 콜라보라고 삼천팔백을 받아. 아니, 뭐, 뭐, 약간 뭐 접혀가지고 변신되든가 아니면 뭐 그런 게 없잖아. 도그마도 좀 사람들이 자꾸 댓글에 도그마, 도그마 그러니까 검색을 한번 해봤어.
그거 천 얼마 아니에요?
야, 이쁘긴 진짜 이쁘더라고.
천사백인가?
프레임이. 근데 너무 비싸.
펠트 되게 비싸, 펠트.
그 돈이면은 오토바이 한 대 산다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 그래서 내가 저거 산 거야. 그래도.
음, 잘 샀어요.
어. 저거 뭐 나쁘지 않아. 잘 안 나가니까. 어. 아, 이 헬리콥터 소리만 들어도 약간 지티에이 또 생각나네. <laughs> 거기서 어, 이 헬리콥터 소리에 아, 지티에이 또 생각나네.
<laughs> 아, 그거 별걸 다 몰던데?
이씨. 어, 원래 이제 권재관 씨가 자전거 제일 처음에 저한테 연락을 막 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일부러 연락을 안 했어요. 왜냐면, 아, 어차피 나도 배우는 입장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자라는 그런 생각이 강해서 너무 우리 재관 씨를 통해서 가면은 너무 고속도로로 가는 것 같아갖고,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약간 어린이의 마음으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보자라고 해서 했는데 난 결론적으로 그게 잘한 것 같아.
음, 근데 형은 이거 자료조사를 엄청 많이 했네.
어, 어,
아까 잠깐 오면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이런 거 갖다가 많은 걸 다 알고 있는데 벌써.
어,
맞습니다. 우리 아 우리 재관둥이 여러분들 알씨카를 만들고 알씨카에 대한 정보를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어, 재관둥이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어.
여러분 와주세요.
그러니까 연예인 중에 지금 알씨카 전문으로 다루는 사람은 우리 재관 씨밖에 없어요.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알씨 유튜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
예. 네.
어, 아, 보트 재밌더라고.
보트요. 보트가 백이십 킬로미터 나갑니다. 그걸.
나중에 여러분들 제가 우리 재관 씨한테 한번 좀 그 알씨 세계에 좀 전도를 한번 당하는 거를 한번 하자고요.
아유, 나는 여기 한번 빠지면요, 여기도 쑥쑥 수렁입니다.
왜냐면, 왜냐면 저는 예전부터 알씨에 대한 약간 로망이 있었어요.
수렁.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저 전도를 좀 해주세요. 어, 날 잡아서.
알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